주변에는 무학숙 도서관이 있고 수성못도 근거리에 있습니다. 오늘 매물 주차는 총 열 대이고 임차인이 많이 선호하는 양방주차입니다.
Oh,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안녕하세요. 부동산바로TV 이소장 이용훈 중개사입니다. 다양한 매물, 좋은 매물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오늘도 고민 중이고요. 오늘은 지산동 무학산과 남양초등학교를 바로 접하고 있고 팔 미터 팔 미터 코너를 접하고 있는 지상 사 층 다가구주택 촬영을 나왔습니다. 물건지 소재지는 수성구 지산동이고요. 주변에는 무학숙 도서관이 있고 수성못도 근거리에 있습니다. 오늘 매물 주차는 총 열 대이고 임차인이 많이 선호하는 양방주차입니다. 일 층 현관은 도로와 주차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출입구가 두 개입니다. 현재 관리도 잘 되어 있고 공실 없이 잘 운영되고 있는 매물이고요. 가구 구성은 투룸 여덟 가구, 쓰리룸 한 가구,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가구 수는 열 가구입니다. 주인 세대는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사용 승인은 이천팔 년 일월, 지상 사 층, 현재 융자는 사억, 대지 면적은 이백구십이 점 칠 제곱미터, 팔십팔 점 오 평, 연면적은 오백칠 점 일사 제곱미터, 백오십삼 평, 도로는 북 팔 미터, 동 팔 미터 코너를 접하고 있고요. 오늘 매물 주인 세대 포함 총 보증금은 사억 팔천오백, 총 월세는 삼백십일만 원, 인수가는 삼억 천오백만 원, 매매 금액은 십이억 이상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오늘 매물 자세한 사항은 하단 더보기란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수성구 지산동 다가구주택에서 부동산바로TV 이소장 이용훈 중개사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 더 좋은 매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